예, 다음은 미분법입니다. 이거의 변곡점을 갖도록 한다. 일단 두 번 미분하면 2ax 마이너스 4 코사인 2x죠. 한 번 더 미분하면 2a가 되고요. 플러스 8 사인 2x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변곡점을 가지려면 반드시 a가 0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럼 2로 나누면 a 더하기 4 사인 2x는 0이 돼야죠. 그럼 4 사인 2x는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변곡점이 안 돼요. 그죠? 올라가질 않았잖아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부호 변화가 생겼는데 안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등호는 빼줘야 돼요. 얘가 가질 수 있는 게 마이너스 4에서 4잖아요. 그럼 결국 이 값은 그 사이에 있어야 핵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돼서 4 되니까 토탈 몇 개입니까? 빠지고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3까지 토탈 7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변곡점의 좌표가 이거일 때 미분 없이 두 번 미분하면 되잖아요. 2x 마이너스 2x 한 번 더 미분하면 2 마이너스 2x 되니까 얘가 0이 되는 값이 변곡점입니다. 그럼 2x는 2니까 x는 ln을 적용하죠. ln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ln 2에다가 저걸 넣으면 어떻게 되죠? ln 2 하면 ln 2의 제곱 빼기 2x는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A제곱이면 ln 2를 제곱하고 빼기 fa는 그대로 빼면 되죠. ln 2의 제곱 더하기 2가 되어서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다? 2가 나온다. 그 다음에 이거의 최대값이 이거에다 일단 최대값 최대치수 보려면 미분해야 되죠. 못 미분이 되니까 밑에 거 제곱하면 2ax 되고 위에 거 미분은 x고 2에 뭡니까? ax 되고 위에 거 그대로 곱하고 밑에 거 미분하면 a2의 ax가 됩니다. 한번 날리고 올까요? 그러면 2의 ax 되고 2x 되고 마이너스 x제곱 ax 제곱 되죠. 그죠? 그 다음 최대 최소값은 어차피 얘가 0인 데서 이루어지니까요. 2x는 ax 제곱, x 나누면 2는 ax, x는 뭐가 되죠? a분의 2가 돼요. 그럼 이게 최대값이니까 이거밖에 없죠? 얘밖에 없어요. 그럼 제곱하면 a제곱 4가 되고요. 2, x에다가 넣으면은 2가 되니까 2가 되죠. 그럼 이게 결국 2, 2의 제곱이란 거예요. 그죠? 그럼 2제곱 지우고 a제곱분의 4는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크로스로 곱하면 a제곱은 8이어서 a는 루트 8이니까 2루트 2가 되는 거죠. 다음 4번이죠.
네, 다음 옳은 것만 있는데 그렇죠. 이게 일단은 기역 같은 게 우리가 많이 봤던 거죠. 이게 기함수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F-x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fx 이 기함수냐. 여기 보면은 얘만 홀수잖아. 얘는 짝수 되니까 어차피 x가 마이너스 되면 전체 부호도 마이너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기함수가 되죠. 밑에는 어차피 제곱이니까 맞는 얘기고요. 또 a가 2일 때 이거 이제 미분 한번 해봅시다. 미분하면 밑에 거 제곱이고 위에 거 미분 a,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1하고 또 ax하고 또 2x 되죠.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 되고 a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2ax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ax 제곱 되고 플러스 a가 돼요. 그죠? 그러면 이게 밑에는 그대로고요. 마이너스 a로 보면 x제곱 마이너스에서 그때 값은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입니다. 그죠? 그러면 x가 a가 2가 되면 음수가 되잖아요. 그죠? 음수가 되죠. 그럼 이게 전반적으로 부호가 그럼 x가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증감표를 그려보면 그래프가 x가 마이너스일 때와 x가 1일 때 있잖아요. 이때가 이제 극대값이에요. 그러면 본식에다 1을 넣으면 2분의 a죠. 근데 a가 2니까 1이 되는 거죠. 이게 극대값이 1이 맞는 거죠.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는 이게 뭔 표현이? 이게 어디서 많이 봤던 표현이 이게 변곡점이라는 거예요. x1, x2 사이에서 부호가 바뀐다? 그런 k가 존재한다? 이 k라는 것은 결국 변곡점이에요. 이게 2' k는 0이 되는 k는 뭐죠? 변곡점이라는 거예요. 변곡점이 얘가 3개냐 물어본 거예요. 가장 간단한 것은 쟤를 미분, 아까 두 번 미분 해봤죠. 어디까지 해서 두 번 미분해서. 지금 이거 나왔잖아. 두 번 미분해서 이거 나온 거잖아. 그럼 다시 또 한 번 미분하면, 한 번 더 미분하면 밑에가 이제 제곱이 되죠. 밑에가 제곱이 얘가 4승이 되죠. x제곱 더하기 1에 4승이 되고요. 이놈을 미분한 게 편하겠네. 위에 거 미분은 마이너스 2ax 되고 밑에 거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대로 곱하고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 위에 거 그대로 곱하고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ax 그대로 곱하고 밑에 거 곱하면 2가 앞으로 곱해주고 x제곱 더하기 1이죠. 그럼 한 번씩 나누면 어떻게 되죠? 한 번씩 나누면 얘가 x제곱 더하기 1에 3개가 되고 나누면 2도 나눠버리시다. 2도 나눠버리고 x제곱 하나 걷어내면 x 되고 x제곱 더하기 1이 되고 하나 걷어보니까 마이너스면 ax제곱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몇 차 함수가 돼요? 얘가 x제곱 더하기 1에 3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x 3승 더 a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x제곱 더하기 1에 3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a가 되죠. 얘랑 얘랑 묶고 얘랑 얘랑 묶읍시다. X제곱 이렇게 묶읍시다. A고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 인수분해가 되죠. X제곱 더하기 1의 3승은 x 마이너스 1 묶으면 마이너스 x제곱 ax 플러스 a가 돼요. 그죠? 그럼 근이 몇 개가 나와요? 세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근이 몇 개가 나온다? 얘가 하나, 두 개니까 세 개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이다. 그래서 뒤에 것도 참이 되는 거죠.